견스튜디오.
오늘도 그녀는 열심히 호박농사에 집중 중입니다. 아유, 오늘도 호박 심으시는 거예요?
아우, 네. 요즘 호박이 또 안 자라기 시작해가지고 열심히 옮기고 있는데 이게 또 잘 자랄지 모르겠네요.
가뜩이나 빡빡한 살림 속에 그녀는 또 하나의 고충에 늘었다.
여기다 또 하나 깔고.
엄마, 엄마, 배고파. <laughs> 엄마, 엄마, 배고파.
아유.
밥 좀, 밥 좀. 호박이 빨리 자라야 될 텐데 조금만 기다리렴.
아, 호박파이 먹고 싶어. 엄마, 엄마.
S라고 하나 키워놓은 S는 밥도 두 개, 하는 일은 하나 없고 돈도 안 벌어오고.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나 꼈어.
왜?
왜? 뭐 하는 거야? <laughs> 다들 구경 오세요.
<laughs> 네, 갑니다. 어디에 꼈을까요? 너무 궁금하네요.
자, 여러분.
신발
다들 호박 하나 드실 분?
좀 던져주실래?
치워두세요.
아, 팔이 안 닿아요.
<laughs>
아, 자, 조금만 더 앞에 부탁드릴게요. 네. 아, 재수없다. 나 열받는다. 이거 망치로 혹시 떼지나 볼래 이거?
가, 있죠?
안 떼죠, 안 떼죠.
어.
죽어서 다시 올라와서 먹을게.
<laughs> 그가 죽었다. 따라라란. <laughs> 따란, 따란, 딴, 딴.
갈갈이 할까 한번 갈고 가자.
그래.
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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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넨. 뭐야, 여기 내려가는 길은 뭐야?
네.
거기 지하로 가서 딴 데 가는 거야.
네.
여기 갈갈이 넣어, 갈 거.
넨.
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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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넨,
넨. 넨.
가라.
넨.
내가 다 먹을게.
넨, 넨.
넨.
<laughs>
족같다. 이거 왜 날 줘? 아, 표지판 날 줘.
넨, 넨.
넨.
네.
<laughs> 뭐야?
로켓탄을 <clears throat> 내가 배울게.
로켓탄 배웠잖아.
누가 배웠어? 마마가 배웠나?
어제 마마한테 배우라고 했잖아.
마마,
잠시 잠수랬어.
응?
왔네.
로켓탄 찍는데 뭐뭐 필요한지 봐봐.
내가 대답한 거야.
아, 그거 개쩔던데?
뭐야? 마마 아니었어?
나 저번에 페뇨 따라하는 거 듣고 깜짝 놀랐어.
펜형아 하지 말라 그래. 지가 들어도 똑같다고.
내가 다
나중에 마마 오면 들려주자.
빨리 여덟.
마마 부르면 가만히 있어봐봐.
응.
응? 마마야.
응?
돼. <laughs>
와! 자희 언니! 마들짝! 아니, 이럴 수가!
<laughs> 뭐야, 반응 뭐야?
마들짝!
가는 중이야.
가는 중이야.
조금만 기다려.
가는 중이야, 애송이.
조금만 기다려.
두둔 두둔.
거의 다 와.
어김없이 남자들은
나를 보내.
보내. 그럼 어디가?
어이없는 남자들만
나 보내.
따라오네.
아, 뭐야, 존나 안 좋네.
나는 뭐더라?
뻔
콧대 높은 시건방진 자신 있음 이리 와봐.
여자. 여자. 애송이들아.
애송이들아 별 볼일 없어. 의미도 없어.
저런 들어.
요즘 남자들 똑같대. Yeah. <coughs> 아, 미안.
뭐야? 괜찮아?
화병. 이제 가지 말란데 가지 마.
왜 화병 나는데요? 왜요? 뭐 때문인데요?
왜요? 그냥 이거밖에 안 쓸 뿐인데 왜요?
왜요? 뭔데요? 왜 화가 나셨어요? 왜요?
왜요? 왜 화가 나는데요? 왜요? 왜?
왜요?
넌
지금부터 개소리하는 새끼들 저기 왼쪽 위에 선 보이지?
오잉?
저기 있는 유황 다 쓸고 와. 여기 떨궈줄 테니까.
오잉?
오잉?
오잉? 그게
오잉?
오잉?
조디악님이 될 거란 생각은 안 해보셨나요?
오잉?
왜죠? 왜 안 해보셨을까요?
왜죠?
왜요?
왜요? 그런 생각도 하셨어야죠.
왜요?
왜
왜요?
왜요?
안 하셨죠? <laughs>
왜요?
왜요?
어잉, 모르겠네.
왜 그랬죠?
왜죠?
왜요?
왜 안 하셨죠?
쏴볼래? <laughs> 좀, 아, 근데 거기 불안한데?
여기서 쏴.
여기서 쏘자.
저기 사람 밖에서 본다.
좀 더 뒤, 어디?
창밖.
안녕하세요?
<laughs>
네, 조디악님, 나가세요.
뭐야, 나가. 나가, 이.
안녕하세요?
나가, 이.
누구시지?
누구세요?
저요, 인지요.
아, 인지님.
인지님.
인지님
그러면은,
자이요.
그거구나. 인지에모.
어이, 어이.
인지님!
다 있네, 다 있어.
뭐야, 나도 돌리고 싶다.
Hi. 뭐야, 왜 인지님 집이야, 여기?
나도 저기 가서 돌리고 싶다.
이거 차고문 열어줘. 즐겜 레이드 좀 하게.
차고문 열어줘.
우리 질겜 수성 좀 해도 됨?
그러니까 서로 즐겜 레이드 즐겜 수성고.
서로 즐겜 레이드
Go go. 우리 고슴도치 전략이야, 우리.
이거 차고문은 열어주자, 인간적으로.
이거 차고문은 열어줘.
아, 그거. <laughs> 그거는 레이드가 아니잖아.
아, 우리 탄이, 우리 로켓이, 우리도 솔직히 하나 말하면 그쪽도 좀 이해해줘.
우리 로켓이, 우리도 솔직히 하나 말하면 좀 이해해줘.
우리가 몇 발 없어.
우리가 몇 발 없어.
그냥 좀 즐기고 싶으니까 문 열어줍시다.
그냥 좀 즐기고 싶으니까.
어차피 당신의 집 못 털어요.
어차피 당신의 집 즐기게 해줘.
즐기게 해줘. 이거 열어줘.
이거 열어줘.
이거. 아, 이거 열고 저거 해줘요.
이거. 아, 이거 저거 해줘.
여기 차고문은 열어줍시다.
거래하지 마세요, 인지님.
아, 뭔가 열어주고 싶어.
아, 한번 열어주세요. <laughs> 아, 저희 집 구경 한 번만 할게요.
한 번만 열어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
네?
어디서 쏘는 거야, 자꾸?
내가 우리 집 구조를 알려줄 테니까 <laughs> 털어봐.
<laughs> 저기요.
내가 집 구조를 알려줄게. 그러면은 잠깐만 일로 와봐봐.
밖에 사람들이 많이 왔는데 이것도
일로 와봐.
일로 와보라는데?
알려주면 뭐라 하겠지?
아니 이건 뭐야? 아니 레이드를 하는 거야?
여기 보면은 집이
아니면 뭐 가이드를 하는 거야?
와.
아, 그럼 여기서부터 레이드를 스타트 할게요.
열어줘.
예? 예? 안 되나? 여기서부터 레이드를 스타트하면 안 되나?
아니 그러니까 레이드면 나 적 아니야? 레이드면 나 적.
야야야, 이 돌 받을게.
<clears throat>
뒤로 좀 와서 뒤로 좀 갈게.
쉣.
안 맞아. 너 설마. 예. 거기 뒤로 좀 가서라고 하기 전에 <laughs> 사버렸네. 아니 피아노 방이 있어.
피아노방을 뚫었는데?
야, 피아노 챙겨.
피아노방. <laughs>
아니, 망치가 없어서 못 챙겨, 이거.
자.
아이, 무슨 피아노를 레이드 하다 말고 피아노 치는 사람이 어디 있어? <laughs> 아니, 이게 레이드냐고. 진짜 어이가 없네. 다들 기립박수.
뚫었어? 왜?
아니, 그냥 피아노 연주가 아름다워서.
사랑을 했다.
<laughs>
우리가 만나.
혹시 거기에 침대 하나만 깔아줄 수 있어?
우리 <laughs> 여기 우리 집이 아닌데?
저 천으로? 아, 맞네. 건차가 없구나.
저기 인지님, 저 건차 한 번만 먹여줄래요? 저 견자희 그 침낭 하나만 깔아줄게.
<laughs> 왜 죽었는지도 설명해줘, 빨리.
그 포 쏘다가 잘못해서 죽었거든요? 그 저기 죄송한데, 아니 그 기다려주는 게 아니라 침낭 하나만 깔아달라고, 견자희 걸로.
좀 깔아달라고 해줘.
여기다가.
이춘향도.
이춘향도 이춘향 여기.
저 죄송한데 이 집 비밀번호가 뭐예요?
그리고 어차피 저희는 못 들을 집이에요. 그러니까 그 다음 것까지 좀 열어주세요. 아싸, 여기 아와 방탈출하는 것 같다. 저 키 하나씩 내면 문 하나씩 열어주시는 거 어떠세요? 건차까지 도착하기.
인진이 빨리 문 열어주세요. 제가 너무 위험해요.
이거 본인도 문을 안 먹었는데.
<laughs> 어떻게 된 거야?
나무꾼님, 사냥꾼이 쫓아와요. 문 좀 열어주세요.
예, 예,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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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자, 자, 자.
이거
야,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다.
관람하실 때는 절대 동물들에게 이쪽으로 가시면은
폭발탄 맞아?
응.
저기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저 꼈어요.
풀 X 한다.
저도 꼈거든요.
뭐 하시는 거예요, 두 분 다?
저 꼈어요.
저기 인지님 폭발탄 좀만 줘요.
들어오시면은
이거 여기만 뚫어보고 싶다. 여기까지만.
아, 근데 우리가 진짜 폭발탄이 없어요. 저희 아예 못 배웠어요.
그럼 작업 시작할게요. 짱돌로라도 레이드.
네네네.
짱돌 레이드 간다.
세 번 연속 따는데 괜찮냐고요?
후, 안 돼, 짱돌 다 됐다.
저기
안 돼.
인지님 곡괭이 좀 갖다 줄래요?
아, 씨. 곡괭이 있나?
절대 뚫어, 절대 뚫어.
아, 뭐야.
<laughs>
우리 성공해야 돼, 이 레이드.
나도.
여기 뚫어, 여기 뚫어, 여기.
절대 뚫어. 빨리 뚫어, 우리 성공해야 돼. 후. 이 싸움이 끝나면 우리 맥주집에 가서 시원한 맥주 한잔 하기로 했잖아, 진짜.
자, 자, 신선한 칼 있습니다. 신선한 칼.
오!
여기 새로운 팀원분들 왔습니다.
이거 쓰세요, 이거.
인사해주세요, 여러분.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
저
저희 벽 좀
안녕하세요.
말할 것 같으면
잠깐 뚫을게요.
아, 죄송한데 저희 레이드 중이에요. 관심 좀.
얘들아, 피 10 남았어. 9 남았어.
저희 레이드 중이거든요.
3,
2
자, 저도 안에서 때릴게요.
2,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2.
1.
됐다.
가자!
짜란!
야! 야! 야!
됐다. 이렇게 뚫으면
건차왕이었어. 레전드. 건차왕이었노. 저기 악기 좀 갖다 주실 수 있나요?
악기 좀 갖다 주실 수 있나요?
잠깐? 저희
잠깐?
아, 저희 진짜 연주 잘해드릴게요.
연주회 좀 열고 싶은데. 제발 신나가지고 연주하고 있잖아요, 견씨.
아니요.
<laughs> 레이드 성공했어. 야, 건차방 봤다, 야, 그래도. <laughs> 야.
정말 죄송한데 목재 25개만요. <laughs> 다들 준비됐어?
아, 이거 잠깐만 내가
이야, 진짜
멋있었다 방금.
자, S자, S자.
멋진 레이드였습니다.
죄송한데 뭐하러 오신 거예요?
저희 레이드하러 왔는데요. 성공적인 레이드야, 우리 그지? 와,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다니. 혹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